맑은 하늘이 우리를 맞아주는 오늘 우리는 왓 아룬 사원으로 떠난다. 태국어로 새벽이라는 뜻을 지닌 아룬. 따라서 새벽 사원이라고도 불리는 왓 아룬 사원은 중국 상인들이 버리고 간 자기들로 장식되었다고 한다. 다양한 색깔의 자기는 낮에는 햇빛에 반사되어 밤에는 화려한 조명에 비춰져 찬란한 자태를 뽐낸다. 차오프라야 강의 서쪽에 위치하고 있어 수상버스를 이용해 건너가야 한다는 번거로움이 있으나 바로 앞에 위치한 선착장 덕분에 쉽게 찾아갈 수 있다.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왓 아룬 사원을 보기 전 배부터 채우기로 한다.
여기 있네.
여기 갈까?
그래.
맛있겠다. 저희 로컬, 로컬로 왔, 왓 아룬 사원 앞에 있는데, 근데 그래도 외국인들 많이 오니까 영어로 다 써있네.
음.
This one and this one.
오케이.
너 마실 거는?
나 코코넛 먹을래.
One coconut, one melon. Okay, one coconut, one coconut. Thank you.
Thank you.
Can I take picture? Okay. 지금은 지우의 코코넛 주스를 만들고 계십니다. 음. 좀 전에 만든 지우의 코코넛 맛 주스입니다.
먹어볼게요. 달달하니 맛있습니다.
<laughs>
난 짠.
와, 신난다. 드디어 망고 주스를 동남아에서. 진짜 real 망고 맛. 진짜 망고 들어간 게 딱 느껴지는 맛?
음, 나 먹어볼래. 와, 진짜 망고다.
Real 망고. 어, good choice. 좋아, 좋아.
새우 팟타이가 아주 먹음직스럽습니다. 자, 먼저 새우 팟타이가 먼저 나왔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봅시다. 맛있다.
음, 맛있다.
나 진짜 기대 안 했는데. 사실 저는 태국 음식을 한국에서 먹어본 태국 음식이 별로였어가지고 기대를 진짜 안 했거든요.
음,
아예 그리고 거기다가 local이니까.
근데 뭔가 보증된 데가 아니면은 못 간, 못 가는 그런. 감사합니다.
Thank you.
어, 감사합니다. 아닌데?
이렇게 이거는 치킨이랑 후라이. 먹어볼게요. 음, 이것도 맛있어. 하나에 삼천 원인데? 만약에 맛집 찾아갔으면 더 썼을 거야.
맞아. 당연하지. 다 먹었어요. 만약에 왓 아룬 사원을 오시게 되면은 여기서 한 끼를 최고. 잘 먹었습니다. 안녕.
배를 채웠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왓 아룬 사원을 구경해보자. 사원을 들어가려면 짧은 치마나 바지는 입을 수 없다고 한다. 사원 앞에서 의상을 대여해주니 필요하다면 이용할 수 있다.
리턴이래, 딴 거는. 여기 티켓 오십 바트가 있습니다. 저희 티켓 구매할게요. 아, 진짜 장난 아니다.
진짜 우와. 우와.
카메라에 담을 수 없는 높이에서 그 웅장함이 느껴진다.
유정이가 의상을 지적당했어요.
삼공 의상 보면은 가운데 끼는 데가 있네요. 예.
와, 진짜 웅장하다.
ริญ ข้าพระเจ้าทั้งหลาย แด่พระภิกษุสงฆ์ ขอพระภิกษุสงฆ์จงรับ
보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땀에 쩔었어 지금 완전. 저희는 이제 버스, 보트를 타고 리버시티로 가겠습니다.
한 번에 갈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
지금 시간은 네 시 정도 됐습니다.
기타? 나가 기타?
오늘 그래도 열심히 돌아다닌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니?
응, 나는 이 루트 추천해. <laughs> 아, 창추이가 약간 좀 애매하긴 한데,
아, 짱추이는 애매하다. 너무 문이 안 열려 있었어가지고.
창추이가 별로면은 와, 왓아룬으로 시작해서 와포사원을 갔다가 리버크루즈를 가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아, 덥네요.
너무 더워. 나 지금 앞머리 지금 난리일 텐데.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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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요. 너무 덥다. 지금 버스, 수상버스를 타려고 가는 중입니다.
아, 바람, 팽팽.
깜짝이야.
수상버스를 이용하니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저렴하고 빠르게 이동할 수 있었다.